김장 배추 모종 대량 구매 후기입니다. 모종팜과 모종파머스에서 황금배추를 구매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모종팜 배추 모종 마흔 개, 가을 김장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십팔 퍼센트 할인된 만 이천구백 원의 싱싱한 배추 모종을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량으로 풍성한 김장을 준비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한 김장 배추, 모종파머스에서 만나보세요. 맛있는 가을 김장을 위한 흥농 불암 시리즈 배추 모종 스물네 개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우체국 빠른 배송으로 신선함을 집까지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황금배추 모종 오십 개를 놀라운 혜택가로 만나보세요. 김장 준비, 이제 걱정 없이 시작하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원가 부담 없이 최고의 배추를 키울 기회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불암 삼 호 배추 모종 십 주. 튼튼하게 자라 맛있는 김장을 책임질 거예요. 이천 원의 행복으로 풍성한 가을 김장을 준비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불암 삼 호 배추 모종 오십 주로 풍성한 가을 김장을 준비하세요. 오십 개 세트가 오천오백 원으로 맛있는 김치를 만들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 건강하고 튼튼한 배추 모종.